안녕하세요. 비너스라이프 천희성 대표입니다. 건강을 흡입하는 백 세 시대에 지금부터 시작하는 건강습관 켄코스 포를 소개합니다. 켄코스 포는 휴대용 수소흡입장치이며 본체에서 발생하는 수소를 언제 어디서나 쉽게 흡입하여 심신의 재생을 지원하는 첨단 제품입니다. 수소는 세포 구석구석까지 도달하여 활성산소를 제거, 세포 활력을 높여주고 면역을 증강, 뇌 속까지 침투하여 항산화 작용, 에너지 대사를 좋게 하는 작용, 염증을 억제하는 작용, 인체가 산성화되는 것을 방지, 암세포 증식을 억제합니다. 혈당이 떨어지고 동맥경화를 예방합니다. 켄코스 포의 기능과 효과, 자세한 사용 방법은 별도로 제작된 유튜브 동영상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비너스라이프 천희성 대표입니다.